임진왜란 당시 조선 수군은 어떻게 싸웠을까요? 일본군의 칼과 조총을 피해 멀리서 포를 쐈을까요? 조선 수군의 규범인 수조규식을 보면 우리의 생각보다 교전거리는 훨씬 짧습니다. 적이 200보에 이르면 대형 총통을, 100보는 조총을, 90보부터 활을 쏜다. 배는 물 위에서 상하 좌우로 흔들리기 때문에 멀리서 포를 쏴도 땅에서 쏘는 것보다 맞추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결국 가까이서 쏴야 맞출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당시 천지현황 총통의 발사체는 폭발하는 포탄이 아니었기 때문에 총통만으로 나무배를 완전히 부수기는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조선 수군은 갑판 위의 상대를 무력화한 다음 가까이서 화공으로 상대를 제압하는 전술을 주로 펼쳤습니다. 결국 조선 수군은 일본군의 조총 사거리보다 약간 먼 거리에서 때로는 조총 사거리 안까지 파고들어 싸워야 했습니다. 결코 먼 거리가 아니었던 거죠.